용사는 게임중.
안녕하세요, 용사입니다. 드퀘텐 오프라인 한글판이 드디어 오월 이십팔일에 발매하는데요. 버전 일은 패키지판이 있는데 버전 이 합본은 다운로드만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흑우인 저는 패키지 버전을 역시 구매할 예정입니다. 플스포, 플스파이브 둘 다 사야겠죠? 자, 이게 플스포로 나온 버전 일, 자, 그리고 플스포로 나온 버전 일, 이 합본 디럭스판이에요. 그리고 이게 플스파이브용 버전 일, 이 합본. 근데 분명 플스파이브용 버전 일 패키지가 어디 있을 텐데, 아, 왜 안 보이죠? 나중에 한번 찾아봐야겠네요. 자, 이게 스위치용 버전 일. 아쉽게도 이번에 스위치용은 발매 예정이 없더라고요. 스위치 후속 기기가 나온다면 그쪽으로 플스 버전을 포팅해서 발매할 수도 있지 않을까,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뇌피셜이에요. 무튼 이월 내에는 현재 연재 중인 드퀘텐 오프라인 일 판 영상을 스토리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다음 굿즈 영상은 그나마 찍기 쉬워 보이는 파우치 이 종으로 하려고요. 이 제품이 드퀘쓰리 발매에 맞춰서 호리에서 나온 스위치 파우치고요. 자, 겉모습이 상당히 귀여운데 어, 내부도 사실 기대가 돼요. 저도 아직 <laughs> 개봉 안 해봤습니다. 이건 스퀘어 에닉스 공식 e샵에서 파는 그냥 멀티 파우치예요. 뭐 게임기에도 대응된다고 하는데 딱 봐도 그 게임기라는 게 스위치겠죠. 이번 주에 시간을 내서 꼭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응원 댓글이 저의 힘입니다.